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적응장애는 전체 인구의 사에서 오 퍼센트의 유병률을 보이며 남성보다 여성에게서 두 배 정도 더 발생합니다. 특징적으로 소아청소년에게서 더 문제가 되는데 성인보다 오, 육 배 정도 더 많이 발생하며 응급실을 방문한 아동의 가장 흔한 정신장애가 적응장애로 조사되기도 합니다. 적응장애 진단 기준을 충족한 아동의 육십 퍼센트 정도에서 우울증과 같은 다른 정신장애가 동반되며 그럴 경우 적응장애 자체의 중증도도 높아집니다. 이러한 적응장애는 특정된 하나의 스트레스에서도 또 여러가지 원인이 복합되어서도 발병할 수 있습니다. 적응장애의 중증도는 이와 같은 스트레스 요인의 심각도와 직접 관련되진 않습니다. 같은 스트레스 요인에도 개인차가 심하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심한 정도로 앞으로의 예후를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아동의 경우 같은 유발 원인에 노출되더라도 그 아이의 타고난 자질이나 기질, 과거 경험 등의 차이로 적응장애 발병에 대한 취약성이 다양합니다. 아동의 정신발달 수준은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과 관련되며 자존감이 낮은 경우 외부 스트레스 요인에 더 쉽게 증폭되며 고통스러워합니다. 아이의 감수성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은 무엇보다도 초기 발달 과정 중에 겪는 부모의 상실입니다. 즉 모든 불안장애의 출발인 분리불안은 아이로 하여금 미숙한 방어 기제를 갖게 만들고 앞으로 겪게 되는 스트레스 사건들에 대하여 건강하게 대응하지 못하는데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